줄스.
안녕하세요. 한 달 만에 인사드리는 악어아빠 김줄스예요. 제가 유튜브를 쉬는 동안에 정말 귀여운 새 친구들을 데려왔어요. 짜자잔. 아무것도 없죠? 근데 이렇게 흙을 살살살 파보면 짜자잔. 특이한 생명체가 나옵니다.
뭐야?
이건 뭘까요? 감자같이 생겼는데. 일단 이 녀석을 옆에다 잘 두고 또 흙을 파봅니다. 어? 방금 감자 같은 거 하나 또 나왔죠? 오! 한 마리를 더 캤어요. 지금은 흙이 묻어서 잘 보이지 않는데 포동포동한 이 녀석. 대체 정체가 뭘까요? 어? 저 뒤에 또 있다. 진짜 밭에서 감자 캐듯이 요 녀석들을 캐고 있죠. 마지막 녀석, 요 녀석은 좀 깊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흙을 살살 파줍니다. 어! 여기 있다. 감자인지 고구마인지 분간이 안 가죠. 이제 요 녀석들을 물에 한번 씻어볼게요. 미친 듯한 귀여움. 지금 숨 헐떡대는 거 보이죠?
냠냠.
감자같이 생긴 요 녀석들, 정체는 바로 개구리였어요. 우리가 알고 있는 개구리하고는 많이 다르게 생겼죠? 와, 진짜 귀엽게 생겼습니다. 일반적인 개구리랑은 다르게 팔다리가 짧고 입이 뭉툭해서 <laughs> 진짜 귀여워요. 이 녀석들 처음 도착한 날 저희 직원들이 귀엽다고 난리였어요.
정신 사나우니까.
일반적인 개구리랑은 다르게 정말 묘하게 생긴 요 녀석들. 정체는 바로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레인프록입니다. 와, 진짜 귀엽다.
우리가 알고 있는 초록색의 개구리랑은 정말 많이 다르게 생겼죠. 압권인 건 얼굴이 정말 압권인데,
비켜.
와, 이걸 누가 개구리라고 생각해요? <laughs> 다리가 짧고 뛰어다니질 못해서 이렇게 엉금엉금 걸어다닙니다. 요 가운데 녀석 얼굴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아이씨, 아니 왜, <laughs> 왜 이래? 얼굴을 안 보여주네? 왜, 왜 이러는 거야? <laughs> 아이씨, 뭐 죽어도 얼굴을 안 보여주네요. 어이씨. 어딘가 잔뜩 화가 난 것처럼 생겼죠?
짜증 안 나게 생겼어.
자던 걸 깨워서 그런가 인상을 팍 쓰고 있습니다. 레인프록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녀석들은 다시 흙에다가 넣어줍니다. 와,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얘네. 감자떡 같아요. 아, 제가 사라진 동안 안부를 묻는 분들이 많이 계셨었는데 저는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가 다 막혀서 진짜 엄청나게 힘든 한 달을 보냈습니다. 삼월 한 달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풀 출근했어요. 와, 진짜 너무 힘들어요. 흙에 넣어주자마자 뒷다리로 구멍을 파서 땅으로 들어가는 레인프록. <laughs> 걸어다닌 거 봐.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앞으로는 유튜브 영상도 쉬지 않고 꾸준히 올리겠습니다.
제발.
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악어아빠 김줄스였어요. 뿅!